로마서 6장을 읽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5장에서 이제 한 사람 때문에 죄가 들어왔다. 그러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더하게 만들어준 거다. 죄를 깨닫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율법을 가만히 들여볼수록 내 죄와 허물이 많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고 깨닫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죄가 많다고 하는 걸 알게 될 때 나는 더욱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모든 죄가 사함을 받으니까 내가 은혜를 더 충만히 받게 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6장에서 그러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내가 죄처럼 더 많이 죄를 지어야 되냐? 그럴 수 없다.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해서 죽은 자다. 죽은 자다. 그래서 어찌 죽었는데 어찌 다시 그 죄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돼. 우리 이제 죄와 완전히 죽은 자가 됐다. 자, 우리가 세례를 받는데 세례를 받을 때 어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물속으로 푹 들어가 버리면 죽은 거예요. 죽었어요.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나는 죽었습니다. 근데 물속에서 쑥 나옴으로써 어떻게 돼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다시 부활했습니다. 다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죽을 때는 뭐하지? 죽는 예수님 왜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셨으니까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죄에 대하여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의에 대해 부활하셨으니까 나도 이제는 부활했습니다. 의롭게 부활했습니다. 나는 거듭났습니다. 새로 났습니다. 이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옛 사람은 죽었고 죄의 몸은 죽었고 죄에 속했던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것으로 다시 태어났고 새로운 것으로 다시 태어났고 새로운 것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이렇게 연합이 됐다라고 하는 거. 주님의 십자가에서 나도 죽었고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나도 부활하게 되었고 그래서 주님과 함께 연합된 자와 똑같은 그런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무엇으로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죽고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부활하고 할렐루야 이렇게 돼서 내 속에 생명에 이르게 됐으니 이제는 내가 왜 어떻게 다시 죄 가운데 들어갈 수 있냐. 이제 죄는 다 죽었으니까 없어. 그래서 이제는 예, 사망이 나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사망이. 예수님도 마찬가지. 예수님 죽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제는 사망이 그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영생에 이르게 됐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사망이 나를 주장하지 못해요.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영원히 살게 돼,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내 육신의 몸은 죽었다 할지라도 죽는다 할지라도 내 영혼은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영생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고 우리는 의에 대해서 살았으니까 죄가 다시 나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려야 됩니다. 자, 그러므로 12절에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하지 말고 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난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래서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어디에? 은혜 아래 있음이라. 할렐루야. 예, 오늘은 율법 아래 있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은혜 아래 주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가 됐고 주님의 보호 속에 있게 됐으니까 주님과 함께 거해야지 왜 율법 안에 거해서 죄 가운데 거하고 있느냐 그 말이에요. 자, 은혜 아래 있으니까 우리가 어찌 그러죠? 그런지 어찌하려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다. 우린 그럴 수 없다. 죄에서 죄에 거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내 몸을 갖다가 어디다 드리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태가 달라요. 죄에 드리면 죄의 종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의 종이 되어질 것이니까 오늘 우리는 이제 죄에 거할 수가 없고 죄에 질 수도 없고 이제는 하나님께 드려서 의의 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죄의 종이었을 땐 의가 나와 상관이 없어졌지만은 이제는 나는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으니까 죄와 상관없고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제 의의 종이 됐다. 그러면 죄의 종이었을 때 나에게 맺혀진 열매가 뭐예요? 죄의 종으로 있을 때는 사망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그 마지막에 사망이라는 열매를 그러나 의의 종이 됐어. 하나님께 드림이 됐어요. 그 열매가 뭐예요? 그것은 바로 영생이다. 영생이다. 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할렐루야. 예. 그런 걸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 그러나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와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 할렐루야. 그런 걸 우리는 사망에 속한 자가 아니고 영생에 속한 자요. 죽음에 속한 자가 아니고 생명에 속한 자가 됐으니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 이게 내 행위로 된 겁니까? 그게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주님의 십자가의 역사를 통하여 이루어진 것이고 이 역사를 하나님이 다 이루어놓으셨, 내가 어떤 걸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놓으셨으니까 나는 그것을 무엇으로? 믿음으로써 주님이 그 하신 그 일을 믿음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주님과 십자가에 같이 동참하고 부활과 같이 동참하고 그래서 죄의 몸이 아니라 의의 몸으로 이제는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생으로 우리는 일어나게 됐고 이제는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은혜의 법으로 우리는 구원받아 영생에 이르게 됐으니 영생의 열매를 얻게 됐으니 이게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것입니까? 오늘도 이 기쁨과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차고 넘쳐난 것을 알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 기쁨이 우리 속에 넘쳐났으니 얼마나 많은 수없이 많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다 덮어주시고 나를 의롭다 하셨고 이를 위해서 우리 주님 그 큰 희생과 그 역사를 이루어 주셨으니 이루어가지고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이 은혜가 얼마나 귀합니까? 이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오늘 이 은혜, 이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게 될 때 오늘 우리 자신이 축복의 역사, 은혜의 역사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이, 그런 건 날마다 감사하고 날마다 찬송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우리들 자신이니 오늘도 기뻐하고 즐거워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